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는 보통 요게 나오고요. 이 둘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일단 암기하셔야 됩니다. 뭐를? 가정법 과거랑 과거 완료의 문장의 형태를 암기하셔야 돼요. 가정법 과거는요. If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요, 여러분. 과거 동사가 나옵니다. 비동사일 때는 일반적으로 were라는 동사를 쓰고요. 주절에는 주어 다음에 방금 봤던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고요. 그 뒤에 동사 원형의 형태를 쓰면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요. Had pp를 씁니다. 다시 주절은요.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고요. 그 뒤에 have 플러스 pp의 형태를 써요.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자, 보세요. 가정법 과거는요, 여러분 언제 쓰냐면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할 때 씁니다. 이름은 과거인데요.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할 때 써요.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 어때요? 저는 막 배가 고파요. 아, 배가 지금 너무 고픕니다. 그게 바로 현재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반대로 가정을 하는 거예요. 만약 내가 지금 현재 배가 고프지 않다면 더 열심히 강의를 들을 텐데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이 바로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이름은 과거 완료인데요. 얘는 뭐랑 관련이 있냐? 과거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과거 사실의 반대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어땠습니까? 나 기말고사 완전 망쳤다 라고 합시다. 자, 반대로 가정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 과거에 기말고사를 못 보지 않았다면, 잘 봤다면 나 엄마한테 엄청 칭찬받았을 거야 라고 해석되는 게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차이가 뭔지 아시겠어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를 반대로 가정하는 거고요. 과거 완료는 과거를 반대로 가정하는 겁니다. 아니 선생님, 근데 얘는 왜 이름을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거고요. 왜 얘는 이름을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는 겁니까? 헷갈리게 이런 친구들이 많으시죠? 자, 왜 그런 거냐? 얘는 가정법 과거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동사가 과거 동사라 그래요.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여기 나오는 동사가 과거 완료이기 때문에 그래요.
조동사 뒤에는 뭐를 쓴다고요? 원형의 형태를 쓴다고요. 그래서 과거 동사의 원형, 동사 원형을 쓴 거고요. had pp의 원형, have pp를 쓴 겁니다. 이러면 여러분 암기하기가 좀 더 쉬워지시겠죠. 그렇죠? 가정법 과거랑 과거 완료의 형태는 반드시 암기하시고요. 막 시험 문제는 요게 동사 가려놓고 여기 적절한 동사 형태가 뭐야 막 이런 문제가 납니다. 뒤에 나와 있는 주절의 형태를 보고 아, 주절의 동사 원형이 왔으니까 여기는 과거 동사를 써야 되는구나 라는 걸 문맥을 통해 파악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